지난번의 영상에서 반야심경의 전체 이름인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을 설명하였으나 시간의 제약으로 다 말하지 못한 마하와 마하반야를 이 영상에서 다룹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어찌 한치의 오차와 오류 없이 언어와 문자로서 다 전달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 보니 이 영상에서 다루는 반야 역시 저의 짧은 소견과 견지가 행여 여러분을 그릇되게 할까 자못 조심하면서 제작하였습니다. 부디 실상 반야에 가까이 다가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제 시작합니다. 이판승과 사판승의 반야. 이판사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나 상황이 막다른 지경에 이르러 어찌할 수 없게 된 상태를 가리키는 용어로 주로 사용되지만 원래는 불교에서 승려들의 역할을 나누어 이판승과 사판승으로 부르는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경전을 강론하고 참선 수행에 정진하는 승려를 이판승이라 하고 사찰의 행정과 운영을 담당하는 승려를 사판승이라고 합니다. 불법을 배우는 것이 참선과 분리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 첫걸음이 반드시 이판승의 참선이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깨우침은 사판승의 역할에서도 가능하니까요. 관건은 반야입니다. 별안간 깨닫는 것을 돈오라고 해요. 하지만 아직은 마하반야가 아닙니다. 점차 닦아가는 것을 점수라고 하는데 이처럼 수준 과정을 반드시 거치면서 마하반야를 성취합니다. 이렇다 보니 웬만한 근기와 노력으로는 어림없습니다. 앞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실상 반야를 깨우쳐 전득지를 성취했더라도 방편반야, 경계반야, 기타 여러 반야를 증득하고 아울러 후득지까지 성취해야 비로소 그 반야는 마하반야입니다. 마하반야를 증득하지 못한 이판승은 소승의 깨우침에 그치거나 또는 외도로 나아가는데 어쩌면 마구니 종자로 전락할 수도 있습니다. 한편 마하반야를 증득하지 못한 사판승은 자칫 절간을 말아먹거나 신도들의 시주로 사특하게 한 평생 살다가 목숨이 다하면 무간지옥에 떨어집니다. 청정한 경계와 반야. 수행을 하다 보면 몸과 주변이 온통 밝고 맑으며 텅 빈 것 같아서 더할 수 없이 청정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고요히 참선을 할 때만 이런 경계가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추운 겨울을 지나 갓 피어난 꽃 한 송이를 보다가 문득 평상시에 경험하지 못했던 청정함을 느끼거나 온갖 스트레스를 지닌 채 퇴근하다가 전봇대에 머리를 부딪히면 마음속에 있던 망상이 한순간 툭 끊어지면서 눈앞이 환하게 밝아집니다.
뭐라고 딱히 말로 표현할 수는 없어도 분명 무언가 새롭게 다가오는 게 있어요. 참선을 한답시고 고요히 앉아있지만 머릿속에선 어떤 여성이 떠올라 사라지지 않거나 혼침에 떨어져 몽롱할 때 사형이든 사제이든 스승이든 어떠한 도구와 방법으로든 수행자를 깜짝 놀라게 하는 순간, 평소에는 그렇게나 애를 써도 나타나지 않던 청정한 경계가 별안간 짠 하며 펼쳐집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돈오라고 여기면 틀려도 한참 틀린 생각입니다. 단지 망상과 망념이 그 시간, 그 공간, 아니 그 시공간에서 외부의 인연으로 말미암아 끊어진 것은 결코 견성, 견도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긴 해도 이처럼 인연의 그림자를 통하여 돈오의 길에 들어갈 수는 있는데 이때 필요한 것이 대개는 방편반야일 것이니 아직은 실상반야도 아니고 마하반야 역시 아닙니다. 저는 경험한 바로서 확신합니다. 언젠가는 반야를 활용하여 여러분을 깨달음의 길로 들어가게 할 인연이 그림자처럼 나타납니다. 법신과 반야. 능엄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색신과 밖으로는 산하, 허공, 대지가 모두 묘명진심 가운데 있는 것들이라고 또렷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신체를 중심으로 삼아 자신의 본심을 확대시켜 나가면 우주 전체가 모두 마음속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내용이 바로 능엄경의 본래 명칭에 있는 미린이며 이러한 미린을 증득하는 것이 반야입니다. 능엄경에서 말한 우주를 다 들어오게 하는 그 마음은 대체 어떤 마음일까요? 그것은 작용 측면에서의 마음이며 어떤 사물이 그 사물이 되게끔 성품을 부여하는 성각으로서의 묘한 마음입니다. 이것을 보신의 작용이라고 합니다. 한편 본체 측면에서의 본각을 능엄경에서는 청정본연하다고 했는데 움직이지 않고 변하지 않는 밝은 마음입니다. 이것을 법신이라고 해요. 법신이라는 용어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겠지만 과연 진정으로 이해하고 있습니까? 아직 잘 모르겠으면 여러분에겐 경계반야가 필요하고 수행 가운데 반드시 경계가 나타나야 하는데 특히 법신의 경계가 나타나야 합니다. 선정 자체는 마치 학생들이 공부하는 과정과 같아서 수업 중에 학생들이 딴짓하는 것처럼 온갖 선정으로서 외도 놀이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열반이나 보리의 과위를 증득할 수 없으니 법신의 경계에는 도달할 수 없습니다. 법신의 경계라는 말이 나왔네요. 이 경계를 착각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조금만 청정하면 법신을 증득했다고 생각하는데 천부당만 부당한 악견입니다.
저 또한 한때 이런 오류를 범했지만 특히 선종, 선불교만 집착하면 기껏해야 법신의 경계를 얻을 뿐이지 법신을 증득하지 못합니다. 마하반야가 그들에겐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법신에 대하여 얼마큼 이해하고 있는지 스스로 살펴보세요. 부처님의 32상과 80종호는 보신의 상일까요? 법신의 상일까요? 겉으로 드러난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해서 무조건 보신의 상이라고 덥석 판단하면 안 됩니다. 예컨대 법화경 제바달다품에서 용녀는 지적보살이 상에 집착하고 있음을 비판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80종호로 인하여 법신이 장엄합니다.
마하반야로서 보리를 이루고 도를 깨달은 사람이라면 법화경에서 말한 장엄한 법신을 알 수 있습니다. 법신의 경계, 법신 증득. 이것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것만은 아닙니다. 불자 여러분 모두 아시듯이 석가모니 부처님은 화신불이고 노사나불은 보신불이며 비로자나불은 법신불입니다. 수행이 색계천 경계로 나아가지 못하면 보신을 성취하지 못해서 성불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보신의 성취에 비하면 법신은 상대적으로 쉽게 성취할 수 있습니다. 굳이 밀교의 어려운 수행법이 아니라도 현교, 특히 선종의 노선을 제대로만 걸어가면 가능합니다. 다만 일체의 번뇌와 습기를 끊어버릴 수 있는 반야를 갖추어야 합니다. 법신을 증득할 정도로 아니면 법신의 경계를 경험할 정도의 반야를 갖추었어도 단지 제6의식을 묘관찰지로 바꾸고 제7말라식을 평등성지로 바꾸는 정도에 그칩니다. 전오식을 성소작지로, 제8아뢰야식을 대원경지로 바꾸지 못하면 보신과 화신을 증득할 수 없습니다. 이제 짐작이 되시나요? 법신의 증득에 비록 반야가 필요하지만 보신과 화신의 증득을 위해선 이 반야보다 더 큰 반야, 마하반야가 있어야 해요. 반야와 빛. 참선하는 중에 빛을 경험하지 못하면 아직은 반야 근처에도 가지 못했습니다. 만약 눈을 감았을 때는 빛을 받지만 눈을 뜨기만 하면 빛은 온데간데 없고 방 안에 있는 사물만 그대로 드러난다면 그 빛은 반야의 빛, 지혜의 광명이 아닙니다. 보통의 사람들 생각으로는 방 안에 사물이 보이는 것이 당연한 일이겠지만 사실은 인식의 주체라는 능과 인식의 대상이라는 소가 나뉘지 않고 본체와 작용 역시 나뉘지 않음을 아직 증득하지 못했기 때문에 눈을 뜨기만 하면 바깥의 온갖 것들에 사로잡힙니다.
한편 진정으로 반야를 증득했다면 깜깜한 장소에서 수행 중에 눈을 감아도 주변이 훤히 보여야 합니다. 만약 눈을 감으니 모든 게 다 새까맣게 되어 보이지 않는다면 그 사람에게 반야는 멀어도 한참 멀리 있습니다. 이처럼 새까만 것을 무명이라고 해요. 불교를 좀 배웠다는 사람은 입만 열면 무명이 이러하고 저러하고 하면서 그 개념을 추상적으로만 설명합니다. 물론 개념을 알아야 하지만 그 개념이 수증을 통해 도달한 견지에 기초한 것이 아니면 다 헛말입니다. 글자 그대로 풀이하면 무명은 밝음이 없다입니다. 본래는 밝은데 지금 중생들이 밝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본래도 밝고 지금도 밝지만 중생들이 자기 자신이 그렇게 밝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 무명입니다. 그래서 자꾸 밝아지고 싶어서 발버둥치는 것이 12연기법에서 순서로 볼 때 무명 다음에 오는 행입니다. 오온으로서는 행온이지만 수증 측면에서는 반야의 성취를 가리고 덮고 있다는 의미로서 그늘 음자를 써서 행음이라고 합니다. 무명이 일으킨 행음 때문에 중생들의 눈앞에는 언제나 사물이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사물이 있다고 여깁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사물이 있어야 한다고, 즉 인식 대상이 있어야 한다고 철석같이 믿습니다. 눈을 떴는데 주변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면 무척 당황하겠죠. 그래서 수행자가 처음으로 공에 들어가면 대개는 무지막지한 공포가 몰려옵니다. 자신의 평소 생각으로는 분명히 그 시간에 그 공간에 있어야 할 사물이 보이지 않으니 이른바 인지부조화 상태에 빠집니다. 이 때문에 수행자 옆에는 도반이 있어야 하고 반야를 증득한 스승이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자칫 주화입마에 걸리거나 심지어 죽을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까지의 내용을 요약하면 선정 중에 눈을 감았거나 떴거나 한결같이 빛이 있어야 합니다. 반야를 하나의 불학 개념, 철학 용어로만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수증은커녕 그의 견지조차 변변치 못합니다. 반야 자체가 빛은 아니지만 반야가 제대로 작용하면 반드시 빛이 나타나는데 이때의 빛을 혜명이라고 합니다. 지혜가 밝아지니 자성의 빛이 드러납니다. 실제로 일반 사람들의 눈에 다 보이는 물리적인 빛입니다. 왜 빛이 나올까요? 능엄경에 의하면 일체 중생이 모두 여래의 혜명각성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명과 성이라는 글자를 보세요. 명은 해라는 글자와 함께하고 성은 각이라는 글자와 함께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해는 곧 반야를 말하는 건데 이 반야를 증득하려면 명을 닦아야 합니다.
하지만 만약 수행 과정에서 명이 성을 얻지 못하면 뭔가 성취한 듯한 그 해는 진해가 되지 못한다고 능엄경에서 말했어요. 견지 측면에서 말하면 여래장 본성을 깨닫지 못하면 아직 반야가 아니라는 뜻이고, 수중 차원에서 말하면 바깥의 대상경계인 색성향미촉법이라는 육경에 나의 안이비설신이라는 육근이 움직이면 이미 반야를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좀 더 쉽게 현실적으로는 심리를 통제하지 못하면 생리라는 색신이 바뀌지 않음을 뜻합니다. 결국 빛을 경험하는 것은 반야로서 본성을 증득한 후 수행자의 명이라는 업보신, 즉 색신이 진해로 바뀌고 난 뒤의 현상입니다. 능엄경에서는 십신과 십주 수행 중에 나타나는 빛에 대하여 자세히 설명하고 있음에도 경전 읽기를 게을리하고, 특히 능엄경의 밀인을 모르면 선방에 앉아 수십 년 아니 수백 생애를 거쳐도 절대 성불은커녕 수다원도 될 수 없습니다. 지금 제 말이 거짓이면 저의 혀가 뽑히고 손마디가 잘려나갑니다. 소승과 대승의 반야. 소승법문에서는 계율을 철저하게 지키고 다리를 틀고 앉아 선정을 함으로써 지혜, 즉 반야가 생긴다고 봅니다. 대승법문에서는 공덕, 그것도 아주 큰 공덕을 성취해야만 비로소 마하반야가 생긴다고 봅니다. 소승처럼 단순히 계와 정에 그치지 않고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의 단계를 거치면서 대공덕을 성취한 뒤에야 비로소 반야가 있으니 이것이 곧 대지혜, 마하반야입니다. 대승의 수도는 반야를 성취하기 위한 것이며 견도 이후에야 비로소 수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선종, 선불교에만 치중하는 수행자라면 더욱 더 조심해야 합니다. 미륵보살께서는 신체 내의 공덕을 성취하지 못하면 결코 견도를 이야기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견도는 여전히 이 육신에 의지해야 하고 육신이 바뀌지 않으면 진정한 견도, 진정한 반야를 성취하지 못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야심경의 반야를 증득하기 위해서는 금강경 역시 열심히 공부해야 하는데 그 까닭은 두 경전 모두 실상반야를 설하고 있으며 금강경에서는 곳곳에서 공덕과 복덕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 시작된 반야심경이라는 경전의 이름에 대한 설명은 이제 이 영상에서 마칩니다. 세 번째 영상부터는 반야심경의 본문을 다룰 것인데 그 첫째 꼭지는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 바라밀다 시에 관한 것으로서 11면관음, 천수천안관음 등의 다른 명칭도 있는데 왜 하필 관자재보살이 등장했을까? 라는 의문을 제기하면서 시작합니다. 아울러 관, 자재, 행, 심, 시에 대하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을 부탁드립니다.